난 네 무릎 눕고 싶을 때가 많아.
근데 차마 하지 못하는 이유가 너가 착하기 때문이야.
요거야, 리아가 속으로 지금 이 씨발년이라 그랬어. 내가 다 들었어.
아.
아예 속으로 씨발년이라고 왜 해. 병신 새끼한테는 병신한테 먹이 주는 건 금지거든. 그래서 그냥 적당히 아가리 닥치고 꺼졌으면 좋겠는데 눈치 더럽게 없어. 정병년.
씨발년아 닥쳐라.
내가 요구가 착하니까 아가리 닥치고 있다 지금. 눈치도 없고 센스도 없고 아가리도 없고 뭣도 없고.
아, 우연히 꼬리 내리나요?
어? 요구야.
아, 왜?
아, 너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알아? 멍청하단 거야.
뭐, 네 소개하는 거야, 지금? 가방끈 짧은 우연히?
그게 가장 큰 장점이야. 왠지 알아? 멍청하면 어제 있었던 일도 까먹고 그제 있었던 일도 까먹고 지랄 염병해도 까먹고 차 때려도 까먹고 쑤셔도 까먹고 보지 세 개라고 해도 까먹고 처 놀고 있고
영선이 쳐봐, 닥쳐라.
좋아하는 줄 알고 차 웃고 있고 데시벨 좆같이 높은 상태에서 새벽 3시 19분에 뭐 너 웅변대회 아니야? 어?
쟤, 약 빨았어?
눈치가 그렇게 없어. 눈치가 그렇게 없어?
아, 원래 저게 기본 값이야, 우연히.
야, 레몬, 쟤 약 빨았어?
눈치가 없냐고.
아, 진짜, 원래 저래? 아,
데시벨 언제까지 그렇게 냥냥하게 이야기할 거야? 너는 밤낮이 없어?
너는 언제 뒤질 거야?
밤낮이 없어? 너 데시벨 좀 낮추던가.
야, 너 언제 뒤지냐? 언제 뒤지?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재밌냐?
아유, 씨발년. 아, 존나 상당히 귀찮아. 아, 파리 같은 년. 나 다가리 닥치고 그냥 내려가. 아이, 씨발, 파리 같은 년이 존나 말이 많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니한테 지금 대꾸할 힘이 없어. 아가리 닥치세요? 왜 태어났니?
야, 리아야, 이런 수모를 받고 가만히 있을 거야?
룰루, 룰루.
아,
야,
아니야, 어차피 레몬도
리아님 호응 다
레몬,
뜯을
죽었네.
야, 레몬이.
어.
부추기지 마라, 뒤진디. 저 잡것하고 대화하기 싫다.
아니, 너무 일방적으로 두드려 패는 거잖아, 이거는.
맞아, 리아님도 반격을 해야 이게 공평하지.
아, 너희 진짜. 영폰 따까리, 아, 산들리 말고, 야, 레몬은 영폰 따까리지.
더 지져봐.
왜 자꾸,
더 지져봐, 씨발. 더 지져봐.
카리야 뭐라고?
더 지져봐. 어, 재밌어서 너 관찰하는 거.
우연히 놀리는 게 제일 좋아.
재밌어서 더 지져봐.
아, 약한 년.
더 광대짓 해봐.
웃기끼끼 해봐. 너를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즐겨봐. 개 같은 년. 지져봐.
어, 개 같은 년이래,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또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욕 제일 와, 너 욕 진짜 잘한다.
안녕하세요. 아, 리아님이 지네.
안녕하세요.
도구님 프사 누구예요?
아, 예, 제가 되고 싶은 중국 미인이야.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예쁘죠?
예쁘네요.
발라버리려고 하는데 중간에 자꾸 끼어드네. 요거야.
어머, 그러지 마.
그러지 말고 싶으면 나가든가 아가리 닥치고 밑으로 내려가든가. 분수를 좀 알자 우리. 데시벨 좀 낮추고 귀가 아프니까.
야, 여기 사람들 다 니 놀리는 거 몰라?
개같은.
이 개 같은 년아? 파리 같은 년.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아, 우연히 삼겹살 안 먹어? 똥돼지야?
시끄럽다고.
야, 똥돼지야.
시끄럽다고.
야, 족똥돼지야.
아니 데시벨 좀 낮추라고 개병신년아. 아가리 조 털지 말고 적당히 데시벨 높여가지고 다른 방에 나가서 꺼지라고.
개병신이지.
네 반기는 사람 없다고 병신 같은 년아. 유언방 안 보여?
이상 우연히의 꿈속이었습니다.
유언방 아까 이야기했던 거 안 보여? 개소리하고 자빠져있어. 적당히 놀아주니까. 깨삐빠빠 적당히 해. 야, 나가라고. 밑으로 쳐내려가든가. 정병 있네. 관심종자 새끼냐?
오연아,
아우지 마세요.
어?
너의 최고로 이쁜 사진으로 빨리 프사를 바꾸자.
아예 내 최고로 이쁜 사진은 어련히 알아서 한두 번 봤을 거니까 상관없고. 요거야.
아, 씨발년아, 진짜 대꾸해주니까 진짜 지랑 똑같은 줄 아네.
머리가 멍청하면.
좀 아까 좀 닥쳐봐, 파리 같은 년아. 아, 씨발년이 말이 졸라 많아요. 야, 레모, 니도 존나 컨셉 잡지 마, 뒤질래?
어, 잘못했어요.
그 향년이, 아가리 닥치세요, 진짜.
아, 무서워.
아, 파리 같은 년이 이제 말을 안 하네. 자존심 상했나 보다.
오연이 지금
아니 너 구경하고 있는데?
아, 좀 닥쳐.
재밌어서?
나 냄새나. 아, 돼지 냄새.
어떻게 세상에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 사용하는 단어의 개수가 진짜 한 1,000개 미만인 것 같아, 요거는. 징그러워, 역겨워.
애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 중에.
살아있는 존재가 여기에서 있는 게 싫어. 너는 여기에서 분수를 좀 알아야 돼.
야, 레몬, 카톡으로 나한테 우연히 사진 보내봐봐.
네가 뭔데 우연히 사진 보내라 말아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정신병자 같은 년한테는 이게 병신한테 먹이를 주지 않는다 이런 법칙이 있거든? 근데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어. 니 같은 년은 갈갈이 찢어가지고 해산물한테 던져줘야 돼, 바다에다가.
아, 무서워.
이 유기체물 같은 새끼.
말해, 저게.
존나 무섭다.
너 같은 년은 장아치로 만들어야 돼. 다 갈겨갈겨 찢어서.
우연이가 여기서 욕 많이 먹으니까 좀 힘들었나 봐. 그래서 사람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 나한테 커플이 안 해. 레몬이가 부추겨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나 원래 이래.
아, 나 보재 맨날 봐도 봐.
나 사페 버튼이라고 사이코패스 있지. 이 공기의 이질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 또한 정신병자 중에 하나의 그건데, 너 사이코패스가 왜 사이코패스인지 알아? 너 같은 년 아가리를 찢어버리기 위해서 태어난 것들이야.
야, 우연아, 용돈 고마워. Thank you.
어, 아, 병신인 거 알았구나.
자, 잘 들었고요.
병신인 거 알았구나.
잘 들었고요. 이거 진짜 제출합니다.
어,
좀만 더 깝치면. 500만 원 감사.
어.
아니, 근데 기초수급자가 돈 없잖아. 야, 기초수급자야. 너 돈 없잖아. 너 돈 없잖아. 돈 없잖아. 이 병신 같은 년아. 이 그지 같은 년아.
아니, 우선 한번 해봐.
돈 없잖아.
우선 한번 해봐. 쌍방이니까, 지금까지 했었던 것 중에서 너가 이야기했던 거 쌍방이니까 한번 제출해봐. 열심히 너도 그거를 한번 법적으로 해볼 만한 경험인 것 같은데? 계속 해봐.
진짜 기초수급자라서 봐주려고 했더니 아유. 근데 계속 계속 말해봐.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 뭐 어떻게 하려고 하려면 너가 나하고 대화를 했었던 녹취록이 있어야 되거든.
나 타격이 없어. 미안한데. 언니, 언니, 언니.
계속 해봐.
얘 진짜 못생겼다. 이 사진 보고 있는데. 뭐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 에이, 그러니까 남자친구 그러니까 게이랑 바람나고 차이지 병신아.
오랑우탄 같이 생각하는 꼬라지하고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우연히 운다. 야, 니가 저번에 말했잖아. 이 남자친구 남자랑 바람났다고 병신년아. 양성애자랑 바람났다며.
아니, 너하고 말을 상대해주는 사람들이 존나 고마운 줄 알아야겠다, 요가 너는.
뭔지 알겠어요. 그 다음날 돼서 요구님 안녕하세요 이지를 하련.
당연하지.
아, 인사하지 마. 입냄새 날 것 같아.
유아퇴행적이고 지랄 염병도 못하고 아가리도 털지도 못하고 생각도 없고 이야기하면은 아 머리 아파. 지성적인 대화도 참여 못하는 이 버러지 같은 년. 열심히 일하는 리아?
야, 뜸부기
일하는 리아.
오빠. 부추기지 마. 아, 괜찮아요. 여기 뭐라고 하든 솔직히 타격이 없고요. 많이 짓거리세요.
그러면 너한테 할 수 있는 모든 잔인한 거 다 짓거려도 돼?
야, 부모도 버린 년아 짝쳐봐.
나 부모님 너 이러는 거 알아? 너 진짜 불쌍하다. 사랑받지 못한 년. 파리 같은 년.
목구멍을 파가지고 말을 아예 못하게 만들어버려야 되는데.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목구멍을 파서 거길로 심호흡을 하도록 만든 다음에, 어, 역시 다행이다.
무서우니까 내려갈게요, 여러분.
따라라란 따란. 올라오면은 너 목구멍 파가지고 거기다가 심호흡 장치 꽂아서 숨쉬게 만들어버린다, 개년아. 나 열받게 하네. 대십에 존나 많네, 진짜. 좀 그지같이 없어가지고, 새끼.